홈 북경오리. 앞머리 가발이라는 생각 안 들지 않나요? 오늘의 썰. 요새 날씨가 엄청 많이 풀려서 이제는 봄이랑 여름 그 사이 어디쯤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자취할 때부터 버릇인데 항상 계절 바뀔 때마다 이렇게 막 집안에 청소도 하고 뭐 계절 옷도 바꿔주고 하면서 푸닥거리를 하는데 아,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있다가 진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서 옷을 꺼내야 되거든요.
I was lost in the art of a foreign nation, in a shop to escape the rain, not to have a conversation. And that's the moment you step in.
아, 저를 구제해 주실 분이 오셨.
Find some shelter and get a world you seen by girl.
안녕하세요.
Her eyes are red and new, 'cause I don't know what your lips are saying. Don't get a word, but it's the most beautiful thing I've ever heard. And just a small hello, that's all that we can say. It doesn't sound like much, but it's enough to make me stay. It's just a small hello,
아휴, 주말 오전부터 너무 정말 너무 바빴다.
more than
배고픈데 힘드니까 거창한 거 만들어 먹기는 너무 귀찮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만들 거예요. 일단은 계란 두 개를 삶고, 이거 마트에서 파는 동치미 냉면 육수거든요. 저는 한 칠백 원인가 주고 샀는데 브랜드별로 가격도 다르고 맛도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냥 마트에서 파는 냉면 육수. 살얼음이 껴있어야 맛있으니까 넣어두고, 면은 소면을 다 써가지고 현미 쌀 소면 샀거든요. 이거 먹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뭔가 쫄면보단 부드러운데 소면보다는 쫄깃한. 무엇보다 이 현미라는 글자가 제 죄책감을 덜어준다거나 해야 될까요? <laughs> 도마 쓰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가위로 숭덩숭덩. 설탕.
양이 너무 작은데? 오, 살얼음 봐. 대박. 한국자? 계란, 김 조금, 깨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도마를 쓰지 않고도 만들 수 있는 완전 초간단 메뉴. 뭔가 그럴싸하죠? <laughs> 사실 저는 이 카메라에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김을 예쁘게 잘랐지 제일 좋아하는 방식은 이렇게 해서 국수에 이렇게 먹는 거예요. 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밥 먹으면서 생각난 건데 저 그 오늘의 썰 풀기로 했었잖아요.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하거나 아니면 랜덤으로 뽑아서 얘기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오늘의 썰. 띵! 요리 배운 적 있냐고 물어보신 분들 많았는데 전혀 배운 적 없고요. 대학생 되고 나서 이제 자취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요리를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다이어트 하려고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손에 붙은 케이스입니다. 그 다음 띵! 저 요리 어떻게 구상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보통 이제 막 기억을 끄집어내서 요리를 하는 편인데 예전에 식당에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라던가 아니면 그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에 막 요리 엄청 돌아다니잖아요. 그런 거를 막 어렴풋이 봤던 기억들. 그리고 저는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뭐 미국, 일본, 중국, 태국, 베트남, 뭐 유럽 그냥 거의 대부분을 다녀봤기 때문에 거기서 먹어봤던 음식을 대충 뭐 메뉴는 생각나는데 모르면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으로 찾아보기도 하는데 저 같은 초보주부는 가지고 있는 소스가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런 레시피들을 보면서 제가 만들 수 있는 조합들을 새로 만듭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다양한 요리를 시작하게 된 건 신혼 초 때 생긴 버릇 같아요. 일단 한 입 먹고. 우리 김 선생님이 저랑 혼인신고를 하고 직후에 한 일 년 반 동안 로스쿨 준비하고 재수 생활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막 코로나가 빵 하고 터졌을 때라 도서관도 못 들어가지, 뭐 스터디 카페도 좀 힘들지, 그래서 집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집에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뭐 공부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한 끼라도 좀 맛있는 걸 먹으면 좀 답답한 게 좀 덜 할까? 기분이 좀 좋아지려나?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음식을 뭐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되게 다양한 걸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꼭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럼 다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제가 친구들 사이에서 할미 입맛으로 엄청 유명하거든요. 집에 항상 있는 거. 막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이런 약과들도 다 먹고 뭐 파지약과 장인약과 다 좋아하는데 저 진짜 이 주 동안 엄청 기다린 거거든요. 개성주악이라는 건데 요새 에스엔에스에 엄청 핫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약과의 고급 버전 디저트인데 짜라란, 약과 같이 생겼는데 사과 같은 게 쫑 하고 올라가 있어요. 음, 와, 이거, 이걸 뭐라고 설명할 방법이 없다. 촉촉한 약과? 호불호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살짝 기름지다고 해야 되나? 봄을 맞이해서 새로운 잠옷들을 좀 샀단 말이에요. 짜라란. 완전 그냥 봄이잖아. 색부터가 그냥 완전 봄이다, 봄. 자, 아, 뽀송뽀송해요. 베갯잇까지 넣어주면 봄, 여름 준비는 끝이에요. 음. 요즘 제가 선물 드리는 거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이걸 좀 진정을 해야 되는데 오늘도 작은 선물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봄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그 저희 집 화장실 앞에 있는 규조토가 아주 살짝 나왔었는데 하루의 공간이라는 리빙 브랜드에서 그 영상을 보셨나 봐요. 그래서 더 예쁘고 신기한 new 규조토를 짜라란 소개해 주셔가지고 냉큼 받아왔습니다. 짜라란 요렇게 두 개. 아, 이 규조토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짧게 설명을 하자면, 규조토는 그 식물성 플랑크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천연 퇴직물 같은 거예요. 물이나 수분 같은 게 닿으면 이거를 쫙 흡수해서 증발시켜버리는 게 특징인데, 그 주방이나 화장실 같이 물 많이 떨어진 데다가 놔두면 진짜 왔다거든요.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 이게 그 영상에 나왔던 저희 집 규조토거든요. 어, 너무 더러워가지고 지금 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 돌로 된 규조토가 참 좋기는 한데 더러워지면 이거를 사포로 깎아서 써야 되고 또 버리려면 이거를 이렇게 깨서 버려야 되거든요. 그게 귀찮아서 지금까지 이 꼴이 되도록 그냥 쓰고 있었단 말이죠. 여기 하루의 공간 매트는 맨 위가 섬유 재질, 가운데가 규조토, 아래쪽은 고무로 되어 있는 관리도 버리기도 너무 쉬운 아주 제 마음을 흔들흔들어 버린 신개념 발매트라는 거예요. 디자인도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냥 저희 집에 맞는 뭔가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고, 어, 이게 이쁜가 이게 이쁜가? 잠깐만. 어, 이거. 음, 마음에 들어. 이렇게 빨아서 쓸 수도 있고 말아서 보관할 수도 있고. 아무튼 EVENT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좀 더 자세하게 올려드릴게요. 왜냐면 사실 지금 저 너무 씻고 싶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대차게 샤워를 하고 오겠습니다. 새 계절을 맞이해서 산 거 또 있는데 또 보여드려도 되나요? 내돈내산. 첫 번째는 슬리퍼. 저는 면으로 된 것보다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게 훨씬 좋더라고요. 엄청 오래 신고. 쿠팡으로 만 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사이즈 하나 크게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하나는 <laughs> 봄바람이랑 저 마음이 같이 살랑거리는지 자꾸 앞머리를 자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망하면 큰일이니까 앞머리를 자를까 말까 고민하다가 쿠팡에서 앞머리 가발을 파는 거예요. 옛날에 핑크에이지라고 그 가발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에서도 몇 번 구매를 해봤었는데 한두 번 써볼 건데 너무 비싸서 혹시 하고 찾아봤는데 역시나 있었어, 쿠팡에. 저 완전 염색 하나도 안 한 까만색이거든요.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살짝 차이는 나는데. 어, 이거 근데 나쁘지 않다. <laughs> 어, 뭐야? 약간 어려졌어. 맞죠? 어려졌죠? <laughs> 앞머리 가발이라는 생각 안 들지 않나요?
어, 왔어, 왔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네? 돌!
짜라라.
오! 무슨 일이야 자기야. 무슨 심경의 변화로. <gasps> 귀여워.
어때?
아니, 뭐, 아니 예쁘거든?
잘랐어, 내가. 어.
근데 뭔가 잘못 잘랐어.
왜?
원래 이렇게 비나?
아니, 내가 넘겨서 그래. 아니, 왜 그래?
뭔가 가짜네! 어색하더라. 아니 혼자 걔가 따로 노는 거야.
아, 웃겨. 왜 어때?
어려 보여지는 느낌도 있다.
그치? 한, 한두 살 어려 보이지?
어. 어, 근데 좀 골드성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걸 다 떠나고서 이 앞머리가 없던 사람이 느끼는 이 뭔가 불편함과 답답함.
어. 아.
어때? 없는 게 나아?
어, 없는 게 예쁘네.
그래?
어.
<laughs> 안 내는 걸로. 저거 잘 샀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 그래?
어. 지금 집에 세 가지가 바뀌었어. 세 가지를 다 맞춰야 해. 근데 너무 보이는 곳에 놔뒀지, 내가 슬리퍼.
어, 어, 어.
응.
두 번째! 발매!
예!
맞아?
응. 이거 그 선물 받은 그 뉴 규조토야.
세 번째. 어.
괜찮지?
규조토라고?
괜찮지?
규조토는 디자인이 되게 예쁘네?
드디어 우리 그, 그 아이에게서 드디어 벗어났어.
그게 봤어?
그리고 <laughs>
이불!
봄맞이 새로 빨아가지고 넣어놨답니다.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봄맞이 토닥거리 한다고 하도 이것저것을 했더니 지금 좀 힘들어요. 근데 <laughs> 제대로는 먹고 싶어서 완전 간단한데 먹기 좋은 요리. 제가 옛날에 한번 여행 갔었을 때 베이징 덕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거는 아니지만 이 훈제오리를 활용한 베이징 덕을 만들 겁니다. 지금까지 막 이것저것 조합해서 만들어 먹어봤는데 편스토랑에서 정상우님이 만든 레시피가 저는 제일 입맛에 괜찮더라고요. 원래 레시피에는 막 춘장, 팔각, 뭐 스팀 나온 에어프라이어 뭐 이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저에게 그런 멋진 것들은 없으니까 그냥 있는 걸로 먹고 있는 레시피예요. 일단은 붙어있는 훈제오리를 살짝 눌러주고 주변에 물을 한 세 스푼 정도 둘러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줍니다. 오늘 닦은 에어프라이어 첫 개시예요. 너무 신난다. 오리가 익을 동안 소스를 만듭니다. 굴소스 한 개, 꿀이나 올리고당 두 개. 끓기 시작하면 월계수잎. 한번 끓여내면 끝입니다. 이렇게 소스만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냉면 육수 조금이랑 상추. 점심에 그 국수 만들어 먹고 남은 김치예요. 가지런하게 썬 묵이랑 깨 살짝. 음, 남은 걸로 만들었는데 뭔가 멋있어 보이잖아. 대파까지 올려주면 끝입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기 좋은 홈 북경오리 완성입니다. 위쪽은 약간 바삭하고 아래쪽은 이렇게 약간 촉촉한 애들이 있어.
음.
기다려봐. 아, 남편의 꿀꺽 소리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모르겠다.
들어가지 않았을까?
들어갔을지.
음.
짜라란. 음. 음.
맛있지? 내, 내가 한 것처럼 말하냐고?
음. 음.
어떻게 그러냐고? 음. 다 알지.
나를 다 안다고 생각하면 오산이야. 아, 욕했을 수도 있어.
음, 음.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
그건 진짜 괜찮아.
아침, 점심에 먹었던 것들을 딱 괜찮은 조합을 만들었네.
음.
따로 소스 없어도 괜찮지? 무쌈 때문인가?
음. 음, 자기가 양념을 잘해서 그런 것 같아.
고마워요.
<laughs>
잘 먹었다.
다 먹었어?
응. 디저트. 오늘의 썰 타임입니다. <laughs> 저한테 보내주신 질문들은 여기 제가 나무 막대기에다가 다 써놨어요. 자, 보지 않고 짜잔! 남편분이 학생이신데 그럼 가사일은 어떻게 분담하세요? 영상에선 초이프님만 나오다 보니 유유라고 써있습니다. 저희는 가사일은 따로 분담을 하지는 않아요. 뭔가 분담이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같이 하는 느낌인지라 시험 기간에는 당연히 남편이 집이 잘 오지를 못하니까 제가 하는 게 당연한 거고, 결혼을 하지 않았어도 내가 했어야 할 일이잖아.
같이 하는 거지? 응.
내 살림을 위해. 그래서 막 그런 생각은 없는데 저희는 좀 특화된 걸 위주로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잘하는 거.
맞아. 저는 눈이 엄청 안 좋아가지고 이 안경을 쓰지 않으면 청소를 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화장실 청소 같은 거 뭔가 뜨거운 물을 쫙 부어가면서 막 때를 벗겨야 제대로 했다는 생각이 들잖아. 근데 뜨거운 물을 붓자마자 <laughs> 안경이 김 끼고, 그래서 신체적인 조건이나 뭐 힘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분담을 해두고 있습니다.
안경이 김.
몇 대 몇으로 해놓는다거나 이런 거는 없고 그냥 자기가 잘하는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맡아서 하게 된 것 같아요. 말 나온 김에 오늘 분리수거랑 쓰레기통이 꽉 찼답니다.
제가 일단 나가는 길에 버리고 올게요.
네, 일단 하나 해결. 그 다음 두 번째.
음.
이게 제대로 섞이는 거 맞아?
그런 거 같아. <laughs>
짜란! 초이프님은 외로움이라는 감정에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가로 남편이 학생이라서 집에 혼자 계실 때가 많으신 것 같은데. 일단 남편이 학생이라서 집에 늦게 들어오고 뭐 시험 기간에는 진짜 늦게 들어오기도 하는데 외로움이라는 걸 느낀 적이 거의 없어요. 따지고 보면 제가 더 여유가 없는 쪽에 속한 것 같아요. 우리 둘 중에서는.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사실 유튜브 덕분이 제일 크기는 한데 이게 영상에서는 다 말하지를 못했지만 제가 유튜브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진짜 수십 가지가 있어요. 오 년이란 기간 동안 맨날 일이랑 살림만 이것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러면 나도 사람인데 뭐 힘들고 외로워지는 순간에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러고 사는데! 막 이런 <laughs> 드라마에서 나올 것 같은 대사를 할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남편도 지금 성장을 하고 있으니 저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맹목적으로 내가 자기를 케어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런 시간들이 자기랑 내가 함께 커간다 라는 이런 생각으로 전환될 수 있을 만한 거리를 계속 생각한 거지. 이제 우리의 삶의 안전을 위해 큰 돈이 안 들어가야 되고, 내가 너무 막 외부로 돌지 않아야 되고, 그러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프리랜서 마케터 업에 지장을 주면 안 되고, 뭐 이런 것 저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보니 유튜브만 남은 거야.
음.
외로움이라던가 성장의 부분에서 내 스스로가 나를 지키기 위해 유튜브를 선택을 한 거지. 만약에 좀 외롭다, 내가 지금 뭐 남편을 따라서 타지에 와서 외롭다거나 좀 그렇다면 즐기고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상당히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내 발전에도 도움이 되고.
오, 맞아, 맞아, 맞아.
오늘의 썰은 이런 식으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내가 부부 파트랑 내 파트 두 개 나눠서 막대기 나눠놨어. 이거는 부부 막대기야.
음, 맞네, 부부막대기야.
부부 막대기 많아. 짠.
짠.